자, 이번엔 cost입니다. 자, cost는요, 뜻은 많지 않습니다. 근데 뒤에 구조 때문에 해석하기가 조금 까다로운데, 자, 우선은 cost가 어, 모의고사나 수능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패턴을 한번 볼게요. 요 일 번 패턴이 앞에 take 패턴하고 상당히 유사하죠. 앞에 it이 있고 아까는 take, 여기는 cost. 그 다음에 명사 one, 명사 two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to부정사. 그러면 to 더하기 동사원형 앞에 for 명사가 있으니까 당연히 의미상의 주어가 되겠죠. 자, 그런데 우선 이 명사 one 자리는 우리 take 같은 경우에는 앞에 뭐가 있었습니까? 금액 또는 노력 등등의 명사가 들어왔었죠. 하지만 이 명사 cost는 명사 one 자리에는 주로 금액을 나타내는 명사가 들어갑니다. 금액. 그런데 금액을 나타내는 명사뿐만 아니라 의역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면 a lot 하나 들어가거든? 그러면 많은 돈이라고 해석해야 되고 little 들어가면 돈이 거의 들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부정으로 해석하죠. 자, 이런 식으로 응용이 좀 필요할 때가 있고요. 그 다음에 명사 two 자리는 당연히 의미상의 주어니까 주로 사람 또는 사람으로 이루어진 집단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take하고 완전히 어, 판박이죠. 그러면 해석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명사 one이 든다예요. 즉 많은 비용이 든다 할 때 그런 의미입니다. 돈이 많이 든다 할 때 되겠죠? 그러면 삼백만 원이 들었다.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뒤에 어, 명사 one이 든다. 가운데 있는 의미상의 주어는 무조건 이가가 되겠죠. 명사 to 이가. 그 다음에 뒤에 나와 있는 동사원형 하는데 요렇게 해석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요 패턴을 반드시 기억해 놓으세요. 근데 이 녀석은 take처럼 똑같아요. 명사 two가 앞으로 나오고 명사 one은 뒤로 나오고 해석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 구조도 같이 좀 반드시 알아놓으시고요. 요런 거 선생님들이 학교쌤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생각을 가진 쌤들은 서술형 문제로도 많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구조를 알면 서술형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밑에 건데요. 어, 명사 one, 명사 two는 똑같이 나오는데 문제는 뭐냐면 주어 자리에 it이 아니라 뭐 사람이 들어올 수도 있고요. 또는 집단이 들어갈 수도 있고 어, 여러 가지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는 자, 어떻게 해석하냐. 요렇게 땡땡. 내가 왜 짝대기를 안 그어놨지? 자, 그러면 주어가 명사 one에게 명사 two를 치르게 하다. 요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러면 예를 들면 다리를 만드는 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또는 어, 부산에 큰 비용을 치르게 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는 거죠. 대가를 치르게 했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 명사 one이 알고 보면 간접 목적어 아이오가 되겠고요. 요 명사 two가 알고 보면 직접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돼요. 자, 그래서 요 패턴도 가끔씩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cost의 명사 뜻이라고 되어 있죠. cost는 명사로 사용하면 비용. 그리고 대가를 치르다 할 때 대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cost에 ly를 붙였죠? 그럼 명사에 ly를 붙이면 품사가 뭐가 되겠습니까? 형용사가 되겠죠. 그래서 costly란 단어의 뜻은 값비싼이란 뜻입니다. 매우 비싼을 이제 값비싼, 아주 비쌀 때 또는 비용이 많이 드는 이라고 의역이 필요할 때도 있고요. 어, 요렇게 이제 되겠습니다. 그래서 cost는요, 의미는 딱 정해져 있죠. 하지만 뒤에 구조가 해석하기가 좀 까다롭다라는 걸 생각하고 반드시 쌤이 첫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뒤에 나오는 패턴을 보고 해석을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cost는 됐고요. 밑에 해석은 한번 해보시고요. 뭐 맞나? 해석이? 별로 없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십사 번 turn입니다. 이거 우습게 보면 안 되는 동사예요. turn은 명사로도 쓰이고 동사로 쓰이는데 특히나 동사로 사용할 때 뜻이 엄청 다양해집니다. 그래서 뒤에 뭐가 있는지를 보고 반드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거기에 따라서 뒤에 어떠한 녀석이 있냐에 따라서 해석이 자유롭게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우선은 중학교 때 배웠던 뜻부터 갑시다. 중일 때부터 배우는 거죠. turn이 타동사로 사용됐고 뒤에 명사가 나왔고 뒤에 수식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듯이 명사를 돌리다가 되겠죠. 이렇게 됩니다. 자, 돌다 돌리다 있잖아요. 그 다음에 turn 다음에 바로 수식어가 나왔네요. 그러면 돈다가 되겠죠. 자, 또는 돌아서다가 되겠죠. 이 돌아서다는 당연히 고개를 돌리다 해야 됩니다. 이렇게 뒤에 누가 있지? 이렇게 돌아설 때 쓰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turn around, 돌아서세요. 이렇게 얘기하죠. 자, 그런데 turn이 이제부터입니다. change하고 아주 판박이로 사용되는데, 똑같이 사용되는데 첫 번째 패턴입니다. turn 다음에 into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무조건 명사로 바뀌다라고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명사로 바뀌다. change하고 똑같죠. 다만 어, turn하고 change 대신에 요 자리에 또 어떠한 녀석이 뭐뭐로 바뀌다로 뭐, 자, 됐다. 그거는 나중에 이제 우리 독해할 때 나오면 설명해 주고요. 이렇게 되고, 자, 그 다음에 어, 뭐가 잘못됐다. turn 다음에 요 명사 이를 명사 일으로 좀 바꿔주세요. 명사 일. 자, 이때는 타동사가 돼서 바꾸다가 돼요. 바꾼다. 명사 일을 명사 이로가 됩니다. 뭐 change도 마찬가지잖아요. 바꾸다라는 뜻이 있고 바뀌다가 있듯이 turn이란 단어도 바꾸다, 바뀌다 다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turn 뒤에 주격보어, 즉 이때 turn은 상태동사, 즉 너네가 알기로는 불완전 자동사라고 얘기하는데 상태동사가 돼서 뒤에 주격보어 역할을 하는 형용사가 들어올 수 있는데요. 그럼 이 형용사 상태로 바뀌다라고 해석해도 되지만 어떻게 어떻게 되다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어떻게 어떻게 되다. 그런데 이 형용사 자리에 숫자가 나오면 이 숫자는 나이가 됩니다.
그래서 이 나이가 된다라고 해석해야 돼요. Turn nineteen, 열아홉 살이 된다. 십구를 돌리다. 이러면 절대 안 됩니다. 자, 요렇게 이제 어, 주격보어 역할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형용사 자리에 색깔이 많이 들어오는데, 그러면 이 색깔이 되다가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많이 쓰이는 표현이 하나 있어요. Turn white가 되겠습니다. 그럼 하얀색으로 바뀌다 라고 해석할 때도 있지만, 얼굴이 어떨 때 하얀색으로 바뀔까요? 창백해질 때 맞죠? 창백해지다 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turn red 그러면 빨간색이 되다도 되고요. 그 다음에 가끔씩 turn red는 얼굴이 상기되다. 자, 요렇게 됩니다. 그래서 turn 다음에 색깔이 나오면 요런 식으로 의역이 필요할 때가 있다라는 거. 자, 그러면 이제 turn의 또 다른 뜻으로 갑시다. 아까 turn 다음에 into가 나오면 바뀌다라고 해석했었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서부터는 turn 뒤에 다른 완전 뜻이 완전히 바뀝니다. into가 아니라 to가 나왔을 때는 어떻게 해석되냐면, 자, 똑같은 단어를 적어 드릴게요. 그냥 depend on입니다. depend on. 다 알죠, 이 단어 뜻은. 어디 어디에 의존하다, 의지하다 라는 뜻이 돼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또 의존하다가 rely on이 있고요. 자, be dependent on, be reliant on, 요 형용사가 되는 건 나중에 독해할 때 이런 게 나오면 쌤이 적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의존하다라고 얘기할 때는 resort to란 단어가 있습니다. 이 resort도 뜻이 수단이란 뜻도 있고 휴양지란 뜻도 있고 지금처럼 뒤에 to가 나오면 의존하다란 뜻도 있고요. 그 다음에 draw on, 이건 사용하다란 뜻도 있고 의존하다란 뜻도 있고 그 다음에 어디 어디에 기대다라는 뜻도 있지만 의존하다라는 뜻이 또 있는 게 lean on이 되겠습니다. 요렇게 여러 가지가 의존하다라는 뜻으로 사용됩니다. turn to도 그 중에 하나다라는 걸 꼭 좀 기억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번엔 turn something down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어동사다 보니까 어, 타동사고 이 목적어 자리가 목적어가 타동사와 부사 down 사이에 들어갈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뒤에 갈 수 있는데 알죠? 목적어 자리에 대명사가 있으면 이 down 뒤에 목적어를 쓸 수 없다라는 거는 알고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모르는 사람들은 나중에 우리 문법 할 때 또 설명이 들어갈 겁니다. 이런 게 나오면. 자, 그러면 turn down은 뜻이 뭐냐라는 건데 우선 첫 번째는 뭐뭐를 거절하다라는 뜻으로 쓰여요. 거절하다. 우리 뭐 refuse, reject, 맞죠? decline 이런 단어가 있잖아요. 그것도 동의어는 나중에 또 설명을 해드릴 거고, 그 다음에 turn down은 음량, 즉 소리죠. 소리의 크기를, 음량을 줄이다. turn down은 줄이다가 되겠고, 그러면 이제 반대말이 되겠죠. 요 밑으로 내려갈게요. turn something up 요렇게 되겠죠. 그럼 요거는 음량.
을 높이다가 되겠죠. 올리다, 높이다가 됩니다. 자, 근데 문제는 turn up 다음에 목적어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수식어만 있어요. 그러면 무슨 뜻이냐면 나타나다입니다. Show up 하고 완전히 똑같아요. 자, 우리 appear 뭐 가능하죠. 이런 식으로 어, 나타나다라는 뜻으로도 쓰인다라는 거 좀 알아놓고요. 자, 이번엔 turn on인데요. 이건 다 알고 있을 겁니다. 뭐뭐를 켜다. 이것도 뜻이 많은데 뭐 중학교 때 공부했던 거죠. 뭐뭐를 켜다. 그럼 당연히 turn off는 당연히 뭐뭐를 끄다가 되겠죠. 뭐뭐를 끄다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turn on, turn off는 상당히 쉬웠고요. 그 다음에 자, 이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 Turn out이에요. 자, turn out은 반드시 기억해놔야 됩니다. 일반적인 뜻이 이겁니다. 뭐뭐라고, 어떻다라고, 뭐하다, 드러나다, 판명되다 라는 뜻입니다. 이 뜻인데 문제는 뭐냐면 turn out의 뜻만 외우면 절대 안 됩니다. Turn out은 밑에 쌤이 적어준 것처럼 반드시 구조, 이 구조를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 첫 번째는 to 더하기 동사원형이 오면 동사원형 하다고 드러나다, 판명되다가 돼요. 두 번째는 요 turn out 다음에 to be가 생략되고 그 뒤에 형용사만 나온 건데요. 형용사 하다고 드러나다 라는 뜻입니다. Turn out true, 사실이라고 드러나다. 요렇게 이제 됩니다. 근데 문제는 이 turn out이 가주어 진주어의 구조를 또 가집니다. 그러면 이 turn out that 주어 동사 나오면 그냥 드러난다. 주어가 동사한다고. 이렇게 되겠고요. 근데 이 turn out 다음에 형용사가 나오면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형용사하다고 드러나다. 주어가 동사하는 것이. 자, 그 사람이 영국으로 이사가는 것이 사실이라고 드러났다. 이렇게 되는 거고. 밑에 거. 그럼 it turned out that he moved to England가 되겠죠. 그럼 위에 건 어떻게 되겠습니까? 금마가 영국으로 이사 갔다는 것이 드러났다. It turned out that he moved to England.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자, 그러면 요 밑에 또 예문이 있을 건데 그 예문은 해석하는데 그런데 빈 공간 오른쪽이든 어디든 좀 적어 보겠습니다. Turn을 모르고 쌤이 명사 뜻을 하나 안 가르쳐줬어요. 이게 뭔 뜻이냐면 어, 차례란 뜻이 있잖아요. 내 차례, my turn 이 되겠죠. 네 차례, your turn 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명사의 뜻도 하나만 적어 놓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쌤이 어, 십삼 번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